공하. 오늘은 주옥 같았던 1년간의 민원대 근무를 돌이켜본다. 나는 세무직 분들이 가장 일하기 싫어하는 취득세팀에 걸렸고 국물 요리를 좋아하지 않는 나는 매일같이 국물 요리를 먹게 되었다. 가끔씩은 맛있는 점심도 먹긴 하였다. 하필 내가 맡은 취득세 개정이 두 번이나 이루어진 해였다. 운이 좋게도 친절 공무원에 추천도 되었는데 그럴 때마다 복국을 먹으러 간 듯하다. 30년 넘게 살면서 복국은 딱 한 번 먹었던 것 같다. 중간중간에 공무원 인터뷰 컨텐츠도 열심히 찍고 또 찍었다.
그럼 마지막으로 동장님한테 하고 싶은 말.
그래서 피곤하게 공부하는 것보다는.
근데 지금 제일 자신 없었던 과목 하고 있는 거 아니야?
네? 마음대로 하고 있는 건데요. <laughs>
그리고 나는 보컬 학원도 꾸준히 다녔었다.
갖고 널 기억해 네 얼굴 또 우리 둘. 아, 진짜요?
코로나 때문에 주말 출근도 자주 했었고 점점 유튜브가 소문이 나기 시작했다. 다른 구청과 달리 이곳 민원대는 한 명뿐이어서 혼자서 외롭게 버텨야 한다. 심지어 민원수가 그렇게 적은 것도 아니다. 내가 사기업에서 힘든 경험을 하지 않았더라면 아마 못 버티고 한 번은 울었을 정도로 업무 난이도가 신규가 앉기에는 벅찼던 것 같다. 그만큼 악착같이 일을 했고 친절 공무원에도 자주 선정이 되었다.
일로 나가요?
네, 갑시다.
네, 사진 찍어드릴까요?
왜 찍어요?
하반신 찍어드릴게요, 하반신.
유튜브가? 오케이, 인정.
네.
유튜브가 인정.
다른 부서에도 내가 유튜브 한다는 것이 퍼지기 시작했다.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 가끔씩 동기들과 술 한잔 기울이며 전우애를 다졌고 퇴근 후에 구청 직원들과 볼링도 같이 하였다.
짠.
하지만 민원대 스트레스는 쉽게 사라지지 않았고 계속해서 바뀌는 세법으로 인해서 하루에 방문하는 민원수가 점점 늘어났다. 신규가 감당하기엔 업무가 너무 힘들었던 것이다. 그럴수록 맛있는 음식도 많이 챙겨 먹었고 주말에 오래된 친구들과 회포를 풀면서 인생 얘기를 많이 하곤 하였다. 하지만 내 마음을 잘 이해해주는 건 같은 취득세 업무를 맡은 동기들 뿐이었다.
짠. 법원에 나와서 근무하는데 이유가 있나요?
또다시 돼지가 되지 않기 위해 퇴근 후에도 운동을 열심히 하였고 한 번도 해보지 않았던 스크린 골프도 배우게 되었다. 그렇게 나는 공무원 라이프에 익숙해져 갔고 다시 한번 사기업을 과감하게 퇴사를 했던 나의 결정이 옳다는 것을 조금씩 느끼고 있었다.
안 맞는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쥐꼬리만한 월급이 들어올 때마다 새 옷도 사고 카메라도 샀다.
브이로그용 카메라를 샀습니다.
공시생들을 위해 면접 컨텐츠도 찍었고
그리고 공무원으로서 제일 중요한 공정성이 있는데, 나는 사기업을 퇴사하고 공무원이 되었다 시즌2를.
도움을 줄 수 있어서 뿌듯한 한 해였다. 영상을 보면 알겠지만 머리 스타일도 자주 바뀌었었다.
어제 머리를 잘랐는데 집에 가서 씻고 있는데 비상이 걸려가지고.
여름이면 태풍 호우주의보로 인해 비상근무도 섰다.
여러분, 지금 시각 7시 40분입니다.
그래도 내 곁엔 항상 루이비가 있어서 힘이 돼주었다.
어때요? 잘 어울려요? 어제 술을 많이 먹어서 아직도 속이 안 좋습니다.
같은 팀 주무님께서 격려 차원으로 맛있는 음식도 가끔씩 사주셨고 골프 실력도 조금씩 성장해갔다.
짠 할까요? 짠. 짠샷. 네. 짠.
시간이 흘러 어느덧 구독자 1000명을 훌쩍 넘기게 되었고
30대 공무원이 되면 장점으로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유튜브 때문에 한바탕 소동이 일어나기도 했었다.
제가 발행해드리는 고지서를 보시고 이렇게 공무원 하면서 이렇게 유튜브 하니까 주변에서 이렇게 저는 주옥 같았던 1년 민원대 근무를 무사히 마칠 수가 있었고, 사실 제가 유튜브를 공무원 되기 전부터 해야지 하고 마음을 먹고 있었는데 이렇게 힘든 업무를 하면서 유튜브를 병행하기가 솔직히 힘들었습니다. 그래도 저는 하고자 하는 거는 꼭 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중간중간 유튜브도 하면서 제 직무 공부도 열심히 하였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유튜브를 할 수 있도록 제 근처에서 격려해 주신 저희 팀 직원분들, 그리고 꾸준히 사랑해주시는 저희 구독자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제는 다른 팀으로 가게 되었지만 거기에서도 열심히 하는 공스틴이 되겠습니다. 안녕. 자, 오늘이 며칠이에요?
2020년 7월
2020년 선서.
2년 후에 봅시다.
다시 만납시다, 여기서.
안녕.